안녕하세요, 메카럽입니다. 오늘 배우실 거는 뭐냐면, 자, 여기 1각법, 그 다음에 자, 요 밑으로 내리시면 3각법, 자, 요게 두 개만 오늘 배우시게 됩니다. 자, 요게 왜 두 개만 배우냐면 그만큼 1각법과 3각법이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1각법이 도대체 뭔지, 그 다음에 3각법은 뭔지, 어, 요거를 오늘 좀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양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오늘은 조금 집중을 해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투상도 그리기가 있어요. 자, 투상도 그리기에서는 자, 여기에 볼게요. 일반적으로 정투상법이라 함은 대상물의 좌표면이 투상면의 평행인 직각 투상을 말하며 일반적으로 세 개의 투상면을 필요로 합니다. 자, 이의 제도에서는 전체 형상 구조를 가장 잘 표시한 대표적인 면. 자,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딱 어, 예를 들어서 자, 요렇게 생긴 모양이 있어요. 자, 요렇게, 아이고, 여기 말고 이쪽에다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에 정육면, 정육면체라고 하기 좀 그렇고 그냥 입체가 하나가 요렇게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에 구멍이 하나 뻥 뚫렸대요. 그럴 때, 자, 이거를, 이 형상을 여기에서 바라봤을 때 이 구멍이 보일까요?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쪽에서 보면 이 구멍이 뚫린 게 보여요. 그래서 이것처럼 이 형태의 형상이 가장 잘, 특징적인 면이 가장 잘 표시된 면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기서 얘기하는 그거예요. 그래서 잘 표시한, 가장 잘 표시한 대표적인 면. 다시 말하면 각부의 치수를 가장 잘 표시할 수 있는 면을 정면으로 해야 돼요. 꼭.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어, 요게. 그 다음에 이것을 기준으로 측면과 평면이 나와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인 형상 구조를 가장 잘 표시한 대표적인 면, 어, 누가 봐도 이거는 이렇게 생겼네 라고 어, 금방 알아차릴 수 있는 그런 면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그 다음에 그 면을 정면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이제 보시면은 1각법 있죠? 자, 1각법. 자, 근데 맨날 뭐 여기 기계제도를 배우면 1각법이 있고 3각법이 있는데 뭐 기계제도에서 왜 3각법만 하고 1각법은 안 하냐라고 하는데, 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오늘 배우시는 겁니다. 자, 제 1각법에서는 아래 그림과 같이 눈, 물체, 투상면 차례로 이루어져요. 자, 여기 일종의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요거를 눈이라고 볼게요.
자, 눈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요 파란 색깔을 봤어요. 자, 파란색 면. 자, 파란색 면을 보면 어떤 모양이 나오겠어요? 자, 이런 면이 나오겠죠. 그런데 눈으로 본 이 모양을 어느 쪽에다 그렸어요? 이 면 앞에다 그린 게 아니고 저쪽 뒤에다가 갖다가 투상이 된 것처럼 그려놨죠. 요게 일각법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쪽에서 봤다. 자, 이쪽에서 봤다라고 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쪽에서 봤을 때는 자, 요런 형태, 요 녹색 면만 보이겠죠. 그죠? 자, 녹색 면이 여기에 요런 형태로 가서 보여진다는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어. 그래서 내가 보는, 보이는 면, 내가 보이는 면에 요렇게 앞에다가 요렇게 똑같이 그려서 나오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본 모양을 반대편에다가 그리는 걸 일각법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에 어, 제일각법에서는 아래 그림과 같이 눈물체 투상면 차례로 이루어지고, 자, 정면에서 본 형체는, 형체는 물체의 뒤편에서 투상에 되어 그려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측에서 본 거는 좌측에다가 그려지겠죠. 위에서 본 거는 그쵸, 아래에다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좌측면도 우측면도 요게 의미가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어, 무조건 반대로 가니까. 자, 일반적으로 자, 기계제도에는 정면도, 평면도, 측면도 세 개의 투상면을 가질 때가 많아요. 그죠? 하지만 일각법의 경우 위 그림과 같이 우측면도가 좌측, 평면도가 아래로 투상되므로 주의해서 도면에 적용시켜 주셔야 합니다. 자, 위 그림과 같이 투상된 어, 투상된 면을 전개도로 펼쳐보면 이해하기가 쉬운데요. 자, 그림에서 화살표 방향의 F가 바라보는 방향, 즉 눈의 위치 정, 위치가 정면도일 때 일각법을 전개도로 표시, 표현하면 아래와 같이 표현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정면도는 그냥 이렇게 앞에 보입니다. 그죠? 그런데 우측면도가 어디가 있어요? 여기 왼쪽에가 있죠. 여기가 우측인데, 자, 이렇게 왼쪽으로 가서 그려지게 되고, 평면도는 자, 위에서 봤는데 아래에다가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 입체도를 그대로 전개도로 표현하면 이런 형태로 작업이 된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바로 일각법이에요. 일각법.
자, 이처럼 배치 방향이 반대이므로 주의해서 투상을 해야 하고요. 단 정면도와 배면도의 위치는 변화가 없겠죠. 그죠? 자, 일단 여기 정면도, 평면도, 측면도 요거를 아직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죠? 자, 그림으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은 여기 가운데 정면도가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정면도의 오른쪽에 가서 붙는 게 뭐겠죠? 그죠? 우측 면도가 됩니다. 우측 면도. 자, 얘는 정면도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에 가서 투상이 된 면을 그리는 거를, 그쵸? 왼쪽이니까 좌측 면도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정면도의 위에서 본 거. 자, 요게 바로 평면도입니다. 평면도. 자, 이 평면도는 여러분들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면, 자, 여러분들 그 아파트 평면도, 뭐 건축이라든가 이런 거 봤을 때, 자, 우리 집 구조를 가장 잘 알 수 있는 모양이 뭐야? 위에서 바라본 거잖아요. 그죠? 자, 위에서 딱 봤을 때, 어, 방이 여기 있고, 화장실은 어디 있고, 부엌은 어디 있고, 자, 요거를 금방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게 바로, 그게 바로 평면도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정면도를 아래에서 본 거. 아래에서 요렇게 본 거를 아래에서 봤기 때문에 저면도라고요. 저면도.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면 정면도의 뒤에서 본 거 있겠죠. 어, 정면도를 뒤에서 본 거. 자, 이걸 어떻게 표기할까요? 자, 요거를 우측면도 옆에다가 요렇게 그려줘요. 그래서 요 놈을 뒤에 있다 라고 해서 배면도라고 합니다. 배면도. 자, 요거를 그대로, 자, 여기에 요 모서리들을 그대로 접어서, 어, 접으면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또 주사위 모양 나오는 거, 주사위. 어, 주사위 모양. 요 주사위를 이렇게 전개도 형식으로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전개도. 어. 근데 이런 식으로 좌측은 좌측에 가 있고 우측은 우측에 가 있고, 자, 요거를 바로 삼각법이라고 해요. 근데 1각법은 어떻게 되겠어요? 자, 1각법 한번 볼까요? 자, 1각법은 정면도가 있고요. 정면도는 그대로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에다가 뭘 그려요? 그쵸. 반대니까 좌측 면도가 들어가고 왼쪽에는 우측 면도가 들어가요. 그럼 위에는 자, 아래께 올라가야 되겠죠? 그래서 저면도가 들어가고 아래에는 그쵸, 평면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배면도는 여기다가 똑같이 그려줍니다.
이해하시겠죠? 자, 그렇다면 자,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또는 기계설계 산업기사 필기시험에서 가끔 출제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1각법과 삼각법이 두 개가 있는데 위치가 변하지 않는 곳이 있어요. 어디예요? 그쵸? 정면도랑 배면도입니다. 어, 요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얘네 둘은 위치가 1각법이든 삼각법이든 똑같습니다. 그 외에 나머지 것들만 서로 반대로 가는 거예요. 어, 요렇게 알고 계시면 이해하시기 편합니다. 어. 자, 요게 이제 1각법. 자, 그 다음에 이제 삼각법으로 가볼까요? 어, 자, 삼각법. 자, 삼각법이란, 삼각법은 기계 도면에서 통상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이라고 하는데, 그냥, 그냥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삼각법을 사용한다. 어. 어느 나라의 도면을 제가 여태까지 어, 못해도 한 열 개국 정도, 어, 열 개국 정도의 도면을 본 적은 있습니다. 열 개국은 좀 안 되겠다. 그죠? 어, 열 개국은 좀 안 되겠는데, 그 정도 되는 나라의 도면을 봤어요. 근데 다 삼각법이에요. 다 삼각법. 그래서 어, 그냥 삼각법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어, 1각법을 사용하는 나라가 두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영국하고 일본. 어, 영국하고 일본인데, 일본도 요즘에는, 옛날에 1각법을 썼는데 요즘에는 또 삼각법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삼각법은 기계도면에서 통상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투상법으로 아이에스오 규격 및 케이에스 규격에서는 투상법에 대한 규정을 제삼각법으로 해라. 어, 요게 정식 투상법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규정. 그 국제 규격으로 삼각법 써 라는 얘기야. 삼각법 써. 어, 어느 나라 너네가 그린 도면을 어느 나라에서 봐도 알아볼 수 있게 무조건 삼각법 써. 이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어. 자, 제 삼각법은 아래 그림과 같이 눈, 투상면, 물체 순이에요. 이거는 특이하게. 자, 아까 1각법 뭐였죠? 눈은 똑같죠? 근데 물체가 앞에 있었고 투상면이 뒤에 있었죠. 요거 두 개가 서로 바뀝니다. 자, 그래서 순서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전개와 같은 방향의 투상면이 배치가 돼요. 자, 이거를 삼각법을 여러분들이 한 번쯤, 한 번쯤은 어렸을 때나 어, 또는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뭐냐면 동전을 이렇게 갖다 놓고 동전 위에다가 이렇게 종이를 엎어요. 그 다음에 연필로 이렇게 칠하면 어떻게 돼요? 그 종이에 동전 모양이 이렇게 나오죠. 이게 삼각법이에요. 이게 아시겠죠? 어, 요게 삼각법입니다. 그래서 눈, 그 다음에 투상면. 투상면은 뭐야? 내가 연필로 그어서 나온 요 물체죠. 어, 연필로 그어가지고 투상이 된, 어, 투상이 된 면을 투상면. 그 다음에 백 원짜리가 어디 있어요? 요 종이 뒤편에 있었죠. 그죠? 그래서 눈, 투상면, 물체 요 순으로 되어 있는 요게 바로 삼각법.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삼각법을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그래서 눈 바로 앞에 이 생긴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그대로. 요거 그림을 보시면 이해하시기 편하실 겁니다. 자, 제삼각법은 그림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눈으로 보이는 면을 눈과 물체 사이에 배치가 돼요. 어, 눈과 물체 요 사이 여기에다가 배치를 합니다. 자, 그래서 아래 그림과 같이 전개도 상의 자리가 바뀌지 않아 도면을 이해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어, 여기 보시면은 우측 면도는 오른쪽에 있고 평면도는 위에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누구나 봐도 아, 이게 오른쪽, 오른쪽이 아, 이렇게 생겼고 아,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생겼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도록 이해하기 이게 더 훨씬 쉽죠. 어, 요게 또한 제 삼각법을 삼각법의 장점, 어, 삼각법의 장점으로는 전개도와 같아요. 어, 전개도랑 똑같죠. 그래서 도면 표현이 합리적이고 그 다음에 비교 대조가 용이해요. 그래서 실물을 상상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얘기예요. 실물을 상상한다는 얘기가 뭐예요? 아, 얘가 이렇게 생겼고 위에 이 모양, 그 다음에 옆에서 우측에서 봤을 때 이 모양이니까 머릿속에다가 입체 모양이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치수 기입할 때도 어, 여기는 이 치수고 저기는 이 치수고 금방금방 나오겠죠. 그래서 요렇게 바로 삼각법의 장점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일각법과 제삼각법은 자칫 도면의 표제란에 표기를 해놓지 않으면 물체의 투상을 반대로 하기 때문에 표제란에 일각법인지 삼각법인지 무조건 표기를 해줘야 돼요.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그래서 표제란에 표기하는 각법의 표시는 문자로 일각법, 삼각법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또는 자, 이 도면 그림과 같이 이렇게 그냥 표기를 하셔도 돼요. 그래서 왼쪽, 자, 요쪽에 있는 거에 바로 삼각법 표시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본 게 일각법 표시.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요게 원통인데, 자, 원뿔, 원뿔을 여기를 잘랐어요. 자, 원뿔을 자르면 어떤 모양이에요? 요렇게 요런 모양이 나오겠죠. 자, 요런 모양을 여기서 요렇게 바라본 거예요. 자, 여기서 이렇게 바라보면, 자, 얘를 위에서 바라봤다 치면 원뿔이기 때문에 작은 원이 하나 보일 거고, 요 밑에 큰 원이 하나 요렇게 보이겠죠. 그죠? 그게 바로 여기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표기한다는 얘기예요. 이게 눈이 여기 있는 거예요. 그죠? 눈으로 요렇게 바라봤을 때 요 면, 자, 요게 그대로 요렇게 요렇게 오겠죠. 여기도 요렇게 요렇게 가겠죠. 자, 요렇게 그대로 투상이 된 모양을 작업해 줬기 때문에 3각법. 자, 그런데 얘는 뭐예요? 자, 1각법은, 자, 눈은 여기 있어요. 자, 눈은 여기 있는데 여기서 보이는 모양이, 아, 요렇게 생겼고 요렇게 생겼으니까 뒤에다가 요렇게 그렸어요. 이게 바로 1각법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요런 도형으로도, 자, 요런 도형으로도 얘가 1각법인지 3각법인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형으로 표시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어, 오늘은 이렇게 1각법이 뭔지 3각법이 뭔지 어, 요거에 대해서 오늘 좀 배우셨고, 어, 다음, 다음 시간엔 어떤 걸 배우시냐면 제도의 기본사항, 제도 규격, 그 다음에 척도, 도대체 축척은 뭔지, 배척은 뭔지, 현척은 뭔지 이런 것들 배우시게 될 것 같고, 선 종류, 자, 이제 기계 제도에 대해서 조금 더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게 끝나면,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어, 자, 요런 형태, 이런 형태의 모양들, 자, 요거를 저와 같이 한번 그려볼 건데, 자, 일 번부터 십이 번까지 총 열두 개의 도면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저랑 같이 그리는 거는 한 두 개, 많으면 세 개 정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든가 또는 제가 몇 번을 작업해서 어, 뭐 올리세요, 또는 이메일로 보내세요 라고 과제를 내줄 겁니다. 음, 그러면은 그걸 그리셔갖고 저한테 꼭 보내주시면 제가 피드백을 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렇게 작업이 마무리되면 이제 뭐 투상도, 종류, 뭐가 있는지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어, 중요한 거는 삼각법과 1각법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 1각법과 삼각법이 뭔지 어, 요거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개념을 잡으시고, 특히 이 삼각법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하니까 삼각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요 입체 도형을 보고, 아, 연두색 면을 여기다가 요렇게 그려주는구나, 눈으로 요렇게 봤을 때 이 면이 보이니까 아, 요렇게 그려주는구나, 삼각법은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구나, 요것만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삼 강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고요. 자, 요거 이론 수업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지루할 수 있지만 어, 그래도 몇 개 안 되니까 끝까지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사 강에서 뵐게요.